가수 김범수가 임영웅 하면 박창근의 무시하는 태도에 화가 났다. 임영웅 선배에게 이런 태도를 견지하면 결코 성공할 수 없다. 박창근 씨는 뭐 하셨어요? 두 진의 대결. 국민가수 프로그램은 특별한 보컬을 소유한 박창근의 군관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방송 종료 후 박창근이 임영웅 선배에게 무례한 발언을 해 가수 김범수가 상기시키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박창근은 광군이 된 뒤 티비조선과의 단독 인터뷰를 해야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터뷰에서 박창근은 임영웅 선배를 만날 수 있다면 무엇을 말해주고 싶냐? 는 질문에 경솔한 대답을 했습니다. 박창근은 이 시점에서 임영웅을 만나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며 저도 사람들이 저를 임영웅과 비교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고 답했다. 이로 인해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박찬웅이 임영웅 후배에 대한 존경심이 부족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고 주장하게 됐습니다. 국민가수 김범수 심사위원은 박창근이 임영웅보다 나이가 많지만 후배를 존경할 수 있기를 바란다며 가수는 목소리뿐 아니라 좋은 성격도 중요한 요소라고 직접 박창근에게 일깨워줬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의 비난을 받은 박창근은 언론 앞에서 사과를 하고 안타까움을 드러냈습니다. 임영웅 측은 박창근의 행보를 전혀 비난할 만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박창근에 대해 더 좋은 평가를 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선배들의 태도 스캔들을 앞둔 임영웅의 태도 역시 그의 매너의 능란함을 보여준다. 한편 임영웅은 첫 정규 음반 준비에 한창입니다. 앨범 발매에 앞서 연말 연초 시상식에서 트로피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임영웅은 지난해 십이월 열린 멜론 뮤직 어워드 이천이십일에서 이관왕 올해의 탑십 베스트 솔로 남자상을 달성했습니다. 이어 일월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 베스트 솔로 아티스트상 트로피를 거머쥐었습니다. 서울가요대상에서는 본상을 필두로 트로트상, 인기상, 오에스티상까지 총 네 개 부문을 점령했습니다. 오늘도 임영웅 뉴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뉴스 채널 구독을 눌러서 임영웅에 대한 최신 소식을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